직업도 많은 직업이 있는데 왜 은행원을 그만두고 택배를 생각하신 거예요?
네. 그것도 고민을 많이 했죠. 이제 그만두면서 어쨌든 그때도 결혼한 상태였으니까 돈을 벌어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동종업계로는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제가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해서 나왔는데 또 똑같은 금융권으로 이직을 한다고 하면은 결국에 바뀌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되게 스트레스 안 받고 혼자 일하는 거를 좀 찾고 싶어가지고 알아보다가 HR 유튜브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후회 안 하셨나요?
후회는 전혀 안 하고 지금 너무 만족해요.
이거 은행원이시면 이제 앉아서 하시는 일을 하다가 이거는 이제 몸으로 해야 되고 많은 분들이 시작하고 나서 진짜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거 없으셨어요?
없었어요. 전혀. 그때는 이제 와이프랑 2인 1조로 처음에 시작했는데 2인 1조니까 물량을 조금 많이 치잖아요. 그러면 막 11시, 12시 이렇게 끝나도 그냥 좋았어요. <laughs> 늦게까지 해도 어차피 내가 돈을 버는 거고 하니까 막 힘들어서 도망가거나 그런 생각은 안 들었고 그냥 딱 3개월만 버텨보자. 그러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은행원 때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했길래.
그랬죠. 그게 달했었죠. <laughs>